어떻게 이런 거, 이거를 이런 거 연기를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?
잠시만요. 이거 박스가 삐뚤다.
어, 저 이거 박스가 빠졌는데요?
괜찮아요, 괜찮아요.
한 번, 두 번, 또 해요. 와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마이크가. 어, 좋다. 아, 좋아요, 지금.
어떤 거 할 거야? 어떤 색깔로 할까? 으쌰. 다시 한번. 오케이? 오케이. 가자. 야, 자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아, 태호 씨 같이 했어?
어,
훈련반에서? 네. 짜장밥. 맞아, 여기 가지튀김 맛있어. 짜장밥, 가지튀김. 태호 씨랑 이제 대화 끝났어. 태호 씨 너한테
조금만 더 해주세요.
어색하게 미쳐버리겠는데요. 그럼 이거 담을까, 상자로? 아직이에요?
찍겠습니다.
아, 네.
여섯 개 다른 동료분하고.
줄, 네. 뭘 어떻게 지출?
진짜 물어보시네요.
네. 네, 지출할
네, 카드 결제 하나 있어서.
그거 어떻게 됐어요? 이 나라도.
진짜 일을 이야기를 하셔가지고.
예. 그래야지 뭔가 더 약간 리얼리티가 있으니까.
아,
가지튀김은
한 열 개 정도.
열 개요? 아, 많이 드셨네요.
어, 그 지금 그렇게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어차피
어차피 한 건.
그래도 돼.
좀 이따가 내려갈게요. 아, 감사합니다.
그 샤인머스켓이랑 엄마 넷플릭스 보는 걸 좋아하세요?
포도 복숭아.
그러니까요. 너무 가지튀김도 너무 먹고 싶어요.
좀 이따 얘기할 때부터 배고프네요.
시작하면 알려주세요.
네, 저 시작했어요.
아,
하시면 돼요. 이야. 오케이.
Give it to me. Give it to me.
아니, 전부 다 여셔야죠.
아, 이 노래 말고 다른 노래.
이거 해주셔도 돼요.
물고기 잡으러 나는 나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여. 여기 보고 해요.
봐도 돼요.
다시 한 번만 갈게요. 떨리고. 생각보다 반복 많이 할 거예요. 네. 좀 네, 힘드시더라도 조금만 표정 좀 관리 좀 해주세요.
시작. 시작.
다시 한번 할게요.
시작. 시작.
이번엔 저희가 실수했어요.
눈부신 빛을 바라봐요. 다 함께 손을 잡아요. 그리고 하늘을 봐요. 우리가 함께 만들 세상을 하늘에 그려봐요. 눈이 부시죠. 너무나 아름답죠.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요.